야, 드디어 대학 합격 발표의 날이 밝았어. 아침부터 심장이 막 롤러코스터 타는 기분이지? 키우키우키우. 두근거리는 마음으로 합격 발표를 기다리고 있을 너희들을 위해 오늘 내가 꿀팁을 하나 풀어볼까 해. 바로 대학 합격 발표 멘탈 갑으로 버티는 법이다. 합격. 꺄. 아니면 흑흑. 합격했을 경우 일단 소리 질러. 온 세상에 너의 합격을 알려. 가족, 친구들에게 자랑하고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 그동안 고생한 너 자신에게 박수를 짝짝짝. 불합격했을 경우 잠깐 멈춰서 심호흡 한번 하고 솔직하게 감정을 표현해. 울고 싶으면 울고 화가 나면 소리 질러도 돼. 중요한 건 좌절감에 너무 오래 머물러 있지 않는 거야. 합격, 불합격, 그 다음은? 합격 이제 시작이야. 학교 커뮤니티 가입하고 수강 신청 계획 세우고 캠퍼스 낭만을 꿈꿔봐. 혹시 내가 아싸 될까봐 걱정된다면? 걱정 마. 우리 모두 처음은 어색하니까. 불합격 세상이 무너지는 것 같겠지만 괜찮아. 아직 기회는 많아. 재수를 할 수도 있고 다른 학교를 알아볼 수도 있고 아니면 새로운 분야에 도전할 수도 있지. 포기하지 않으면 언젠가는 너의 꿈을 이룰 수 있을 거야. 멘탈 관리 비법. 긍정적인 생각 나는 할 수 있다. 그 주문을 외우고 긍정적인 말들을 스스로에게 해줘. 부정적인 생각은 저 멀리 날려버려. 스트레스 해소 좋아하는 음악을 듣거나 친구들과 수다를 떨거나 맛있는 음식을 먹으면서 스트레스를 풀어봐. 나만의 스트레스 해소법을 찾는 게 중요해. 건강관리 밥 잘 챙겨 먹고 잠도 푹 자고 운동도 틈틈이 해줘. 건강한 몸에 건강한 정신이 깃든다는 거 잊지 마. 합격 발표 잊지 말아야 할 것들. 결과에 너무 일희일비하지 말자. 합격했다고 너무 자만하지 말고 불합격했다고 너무 좌절하지 마. 결과는 결과일 뿐 너의 가치를 결정짓는 건 아니니까. 나 자신을 사랑하자. 너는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존재야. 어떤 결과가 나오든 너 자신을 사랑하고 아껴주자. 자, 이제 멘탈 무장 완료. 두근거리는 마음으로 합격 발표를 확인하고 어떤 결과가 나오든 씩씩하게 나아가자. 너의 찬란한 앞날을 응원할게. 파이팅! 궁금한 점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로 물어봐. 그럼 안녕.